김규열 선장의 서류가 법원에서 차질을 빚어 행정 절차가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김규열 선장은 칠 개월의 시간을 교도소에서 헛되게 소비한 셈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필리핀 행정 절차에 크게 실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필리핀 일일이 뉴스입니다. 필리핀 일일이는 한국 위제네레이션 단체와 김규열 선장을 돕고자 손을 잡았습니다. 위제네레이션 단체는 사회 소외계층을 돕는 단체로 기부 문화를 이끄는 단체입니다. 김규열 선장이 절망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희망의 끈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